현재 대한민국 광주가 얼마나 처참한 수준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광주시의 지방채가 이조를 넘어섰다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 광주시장인 강기정의 실체를 아셔야 합니다. 우선 빠르게 과거 폭행 영상부터 시청하시죠. 굉장히 저질스러운 이 영상의 때는 과거 정치인들끼리 싸움이 번졌고 그렇게 폭행 사건까지 일어난 것인데, 이 강기정은 본인을 때린 사람도 아닌데 본인이 화풀이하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한 거예요. 아니 어떤 상황에서든 간에 폭행은 일어나선 안 되는데 심지어 자기를 때린 사람도 아닌 사람에게 화풀이를 한다? 강기정이 정치를 할 때부터의 인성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심지어 전과를 보니까 이미 수두룩 빽빽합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뿐만 아니라 정치를 시작하고 모욕, 공무집행 방해, 상해, 재물손괴 등등 얼마나 심각한 수준의 사람인지를 톡톡히 보여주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끄는 광주시는 현재 지방채는 이조를 넘어섰고 채무 비율은 이십삼 퍼센트로 특광역시 중 일 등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자인데요. 지난 오 년간 광주시 지방채 발행에 따른 이자만 무려 천백구십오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이 빚 다 누가 갚느냐? 바로 광주시 국민들입니다. 이래서 투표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 광주시장의 전과를 떠나서 현재 광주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만 보더라도 지역적 색채, 정치적 색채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고 투표해야 된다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이 되살아나고 확실하게 지켜지는 그날까지 영상으로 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